일 위템으로 본 적이 있었던 제품이었거든요. 정말 저는 이 토너를 보고 감동을 받았던 게 뭐 남성분들, 학생분들 더 이상 이제 올인원 제품 찾지 마시고요. 담당자님께 먼저 절 한번 올려야 돼요. <laughs>
친구들 반갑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에 감히 예측하건대 정말 핫하게 떠오를 바로 올리브영 입점 브랜드 파티온의 추천템 영상을 준비해봤는데요. 사실 이 패드로 처음에 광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사용을 해봤는데 얘가 <laughs> 제품력이 정말 좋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전제품 테스트 요청을 드려가지고 꼼꼼히 사용해본 뒤에 오직 HOONION 픽만으로 꼽아왔으니까요. 지금 바로 HOONION과 함께 떠나볼까요? 하나, 둘, 셋! 호! 파티온 아쿠아 바이옴 토너 패드. 이 패드는 제가 올영 랭킹쇼를 준비를 하면서 일 위템으로 본 적이 있었던 제품이었거든요. 요번에 꾸준히 테스트해보면서 저는 느꼈습니다. 브랜드에서 요만큼 강하게 프로모션을 한다? 믿고 써도 되는 제품이다. 진짜 얘는 찐으로 찐으로 찐찐찐 찐으로 순해요. 평소에 제가 힘 조절을 잘 못해가지고 패드로 닦아내줄 때 붉어지게 하는 그런 재질의 패드들도 있었거든요. 근데 얘는요, 그런 걱정 없이 저자극 테스트까지 완료한 제품이라서 부드럽게 사용이 가능했고, 무엇보다 저는 닥토용으로 패드를 잘 추천하지 않는데 이 제품을 사용하면서 진짜 찐으로 감동을 받았습니다. 사실 제가 패드 덕후로서 시중에 출시되어 있는 수많은 패드들 중에 안 써본 게 없을 정도로 많이 사용해봤는데 이 패드를 제가 한 문장으로 요약을 해보자면 무난템은 요래야지 하는 느낌이었어요.
그니까 뭔가 무난템이라고 하면은 뭔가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은 뜨뜻미지근한 그런 템들을 상상하실 텐데
절대 아니고요. 정말 기본기에 충실한 매력적인 패드거든요. 크림처럼 보습감이 풍부한 에센스가 듬뿍 적셔져 있는 거는 물론이고요. 패드면 자체도 백 퍼센트 순면의 부드러운 저자극 재질이라서 홀이 있는 거즈 타입면으로는 닥토를 해줘도 자극이 거의 없이 사용 가능했고요. 반대편 매끈한 순면 타입으로는 팩토를 해줬는데 세상 부드럽게 사용을 할 수가 있었어요. 그리고 제가 아까부터 저자극이다, 순하다 계속해서 강조를 하고 있는데 정말 얼굴에 딱 닿았을 때 부드러운 느낌이 온전히 느껴져서 너무나도 좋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평소에 열감이 많이 오르는 저한테는 이 패드가 아무래도 에센스가 듬뿍 적셔져 있다 보니까 이 패드를 사용했을 때 패드 자체의 수분감이 상당하잖아요. 그래서 일시적으로 시원한 느낌이 들기도 했거든요. 그래서 피부가 예민해진 날에 사용하기도 좋았고 정말 부드럽게 피부결이 정돈이 되면서도 요렇게 또 깔끔하게 닥토로도 사용할 수가 있구나. 그래서 요즘에는 뭐 세안하고 나오거나 샤워하고 나왔을 때 필수적으로 사용을 해주고 있고, 저처럼 피부가 건조해서 당기시는 분들 혹은 어떤 패드든지 피부에 닿기만 해도 스치기만 해도 예민해진다 하는 분들은 정말 꼭 이 패드 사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닥터 패드도 더 이상 예민하지 않을 수 있다.
를 자신있게 보여주는 패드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다가오는 일월 이십사일부터 일월 삼십일까지는 올영앱을 통해서 무려 삼십 퍼센트의 할인된 가격으로 기획 세트도 만나볼 수 있다고 하니까요. 다들 꼭 놓치지 마시고요. 자극 없는 순한 패드 득템해보시고 쟁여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파티온 노스칸 리페어 겔크림. 이 제품을 빼놓을 수 없죠. 파티온이라는 브랜드는 동아제약 브랜드잖아요. 그래서 또 리페어 라인들 짜라락 다 써봤는데 그 중에서 가장 만족감이 좋았던 제품이 바로 이 겔크림입니다. 얘는 데일리로 그냥 사용해줘도 너무나도 좋은데 특히 저는 가장 만족감이 좋았을 때가 제가 스킨케어 욕심이 진짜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제품들 한 번에 다 사용하다 보면은 과하게 유분기가 올라와서 피부 고민이 갑자기 생겨가지고 예민해질 때가 있는데 바로 그럴 때 다른 과정 없이 아까 사용했던 이 패드 있죠? 얘로 간단하게 피부결 정돈만 해주고 수분 충전해준 다음에 이 겔크림을 얼굴에 전체적으로 듬뿍 올리고 딱 자고 일어나면은 세상 진정된 게 한눈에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무려 논코메도제닉까지 완료한 제품이라서 여드름성 피부를 갖고 계신 분들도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다고 하니까 저와 같은 피부 고민을 갖고 계신 분들에게는 강력하게 추천을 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 이 크림 같은 경우는 보습감을 굉장히 많이 줄 수 있는 제품이다 보니까 최대한 다른 단계의 스킨케어들은 생략하는 거를 권해드립니다. 정말 이 크림 하나로 충분하더라고요. 그래서 요즘같이 이렇게 차가운 바람이 많이 불어서 예민해지는 피부를 갖게 될 수 있을 때 사용해보시면 더욱 만족감을 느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파티온 노스칸 리페어 클렌징 워터. 이 제품은 담당자님께 먼저 절 한번 올려야 돼요. <laughs> 왜냐면 저는 아시죠?
제가 왜 클렌징 워터를 사용을 안 했는지 그동안.
근데 계속해서 좋다고 저한테 강조를 하시니까 그래 그럼 한번 써보기는 하자 라는 마음으로 단순하게 테스트를 딱 해봤거든요. 근데 화장솜에 적셔가지고 딱 닦아내 보는데 어머 왜 이렇게 부드러워? 진짜 자극 없이 어, 뭐라고 해야 될까 요거를? 이게 그냥 물 타입이잖아요, 워터. 근데 이게 와 진짜 부드럽게 이게 세정이 되는 거예요. 근데 심지어 세정이 잘 돼. 뭔가 오랜만에 느껴보는 깔끔함이라고 해야 될까? 정말 딥 클렌징은 당연하고요. 자극이 일도 안 느껴질 정도로 부드럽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는 진짜 이게 너무 부드러워가지고 뭐야 세정이 되기는 할까? 근데 뭐 아이 메이크업은 물론이고요. 뭐 마스카라, 립 싹 다 잘 지워지는 거 보고 아 얘는 HOONION 픽으로 들어와도 괜찮겠다 해가지고 꾸준히 사용하고 있는 바로 그런 제품입니다. 파티온 딥 배리어 크리미 토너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laughs> 브랜드 담당자님께서는 지금 제 영상을 보고 계시다면 이 제품 올리브영에 입점시켜주세요. 알겠죠? 무조건이요. 정말 저는 이 토너를 보고 감동을 받았던 게 이렇게 펌핑 타입이에요. 보통 토너 제품이라고 하면 그냥 돌돌돌 들려있는 똑딱해야 되는 그런 게 많죠. 아니 아니 얘는 펌핑형으로 되어 있어가지고 흡토를 해줄 때 정말로 편하고요. 바로 얼굴에 펌핑을 하고 흡수를 시킬 수가 있어서 정말 귀차니즘이 덜하더라고요. 그리고 특히나 요즘 같은 겨울철에 사용을 해줬을 때 얘가 크림 토너잖아요. 정말 극건성 분들이 사용하셔도 만족할 만큼 보습감이 뛰어나고요. 진짜 세상 크림 한 통을 토너에 가득 부었다 할 정도로 촉촉 거촉 정말 완벽한 촉촉 피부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무리감 같은 경우에도 광채가 차르르 차르르 이렇게 돌아서 화잘먹 토너로도 요만한 게 없다. 정말 요거는 HOONION의 겨울철 찐 토너로 남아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고 심지어 레이어링도 잘 되는 제품이라서 피부 컨디션에 따라서 횟수를 달리해서 사용해 줄 수 있는 바로 그런 토너입니다.
정말 이걸 사용해보셔야지 느끼실 텐데 단순하게 얕게 진짜 수분감만 싹 올라가고 이런 느낌 아니고요. 속에서부터 보습감이 쫙 차오르는 정말 크림 한 통을 넣은 그런 토너니까요. 건조함 느끼셨던 분들 꼭 사용해보시고요. 다가오는 환절기마다 저는 이 아이를 필수적으로 구비해놓고 사용을 해줄 것 같아요. 파티온 Deep Barrier Balancing Emulsion. 이 제품은 앞서 보여드렸던 토너하고 같은 라인의 제품인데요. 뭔가 얘는 귀찮은 날 있잖아요. 뭔가 세럼 바르고 앰플 바르고 이렇게 뭔가 케어하는 게 귀찮다 할 때는 진짜 이 토너로 흡수 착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마무리를 이 에멀전으로 해주면은 정말 깔끔하게 스킨케어가 끝나는 바로 그런 루틴의 제품이거든요. 그래서 귀차니즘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세트로도 준비를 해봤고, 얘가 특히나 로션 같은 제형이라서 보습감도 잘 유지를 시켜주거든요. 그래서 대용량으로 출시된 만큼 body care에도 같이 활용해 주셔도 좋을 것 같고, 뭐 남성분들, 학생분들 더 이상 이제 올인원 제품 찾지 마시고요. 바로 이렇게 장점이 뚜렷한 이런 에멀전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해서 이천이십이 년에 정말 핫하게 떠오를 올리브영 입점 브랜드 파티온의 추천템을 함께 봤는데요. 제가 전 제품 테스트 후에 직접 꼽아온 제품인 만큼 다들 믿고 구매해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앞서 설명드린 올리브영 세일 바로 일월 이십사일부터 삼십일까지 낭낭하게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다들 꼭 놓치지 마시고 득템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다음 영상에서 더욱 웃는 얼굴로 만나요. 안녕!